그래서 오늘 저희 오프닝 멘트 같은 거 괜찮으세요?
아, 오프닝 해볼까요?
아, 네, 뭘로 할까요? 세상의 모든 논쟁을 해결한다.
한번 해보자.
너 씨발 유튜브 맞지?
<laughs>
유튜브 아니지 너?
안녕.
안녕.
오늘은 저희가 이제 세상에 각종 논쟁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 논쟁들을 싹 다 모아서 여자의 입장과 남자의 입장에서 어떤 차이가 있나, 각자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재호를 데리고 왔어요.
남자의 입장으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재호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제 가장 기본적인 논쟁들부터 이야기를 해볼 건데 주로 커플 논쟁들을 정리를 했어요.
커플이세요 혹시?
아니요?
네.
커플이세요?
네.
아, 네. 그럼 이제 감정이입을 제대로 해서 이제 여자친구 가장 대표적인 깻잎 논쟁을 오늘 할 거예요.
Yes sir. 아, 오케이. 진지하게. 아, 또 유명하죠. 무조건 B지.
아, 진짜?
응, 무조건 B지. 아니, 봐봐. 상상을 해봐. 막 먹고 있어. 오순도순 먹고 있어. 네 옆에 네 남자친구가 있고, 네 옆에 네 친구가 있겠지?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뭐 네 여사친이 이렇게 막 깻잎 떼고 있어. 왜 남자가 갑자기 저러면서 어? 괜찮아? 내가 떼줄게. 화 안 나?
<laughs> 아니 근데 난 솔직히 이 깻잎 논쟁에 대해서는 상관없다는 입장이야.
왜?
그러니까 뭐 깻잎을 떼서 밥에 올려준다?
어?
그건 안 되지.
그건 결혼이지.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깻잎 떼어줄 수도 있지. 그냥.
근데 괜찮아? 너는? 기분 안 나쁘겠어? 그냥 약간 기분 나쁘고 안 나쁘고로 봐야지. 약간 네가 나중에 이제 한 2달 뒤에 갑자기 싸워 남자친구랑. 아니 네 근데 그때 그녀는 왜 깻잎 떼는 거야? 이러면 안 나올 자신 있어? 난 무조건 나와. 난 뒤끝 좀 있는 편이라서 무조건 나와.
어, 그래?
깻잎 죽어도 안 돼. 짜게 먹어. 두 이상 먹으라 해. 밥을 더 많이 먹으면 되지.
근데 야 누가 깻잎을 이렇게 깻잎 붙어 있어? 그래서 아, 이러고 있어. 근데 그거 괜찮아? 내가 깻잎 좀 해줘도 될까?
<laughs> 아니 그냥 취향.
자, 이렇게 해주겠냐고.
유아기 시절부터 쭉 이제 우리나라 사람 젓가락 써보면서 살았는데 깻잎 하나 못 뗀다고? 나는 살면서 누가 깻잎 떼준 적이 없어. 나는 말이야 12살 때 할아버지 집을 가서 나 혼자 깻잎 떼 먹었다 이 말이야. 젓가락 혼자 하면서.
어,
근데 나이 20살 먹고 깻잎 하나 못 떼? 저는 무조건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다음 새우 논쟁.
Yes. 새우? 새우는 뭐야? 처음 들어보는데?
아, 진짜?
나의 상황을 대표보다 나랑 내 여자친구랑 내 친구가 셋이서 또 어떻게 셋이 맨날 밥을 어떻게 셋이 먹냐?
어.
둘이 먹으면 안 돼? 이러고 친구한테 난 둘이 데이트하고 싶은데 어쨌든 내 여친이 내 친구를 새우를 까준다는 거 아니야? 까서 입에 넣어줘?
아, 입에 넣어주진 않지. 그냥 까서 아 먹어라 이렇게 주는 거지.
입에 넣어주지 않아? 왜?
못 가는 거야 걔가 새우를.
아, 그 남자애가 20살 동안 나이 처먹은 새우 하나 못 가봐.
아, 내가 새우 하나를 못 가.
아, 너가 그래?
<laughs> 어. 네, 네.
근데 너도 새우를 못 까는 거야, 이제.
아, 나까지 새우 못 가는 상황이야?
어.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줌마 불러. 아, 나 근데 이거 깻잎과 같은 맥락이야. 난 죽어도 반대. 그러니까 넘어갈 수는 있지만 몇 개월 뒤에 싸울 때 나올 것 같아. 너 그때 왜 새우 까줬어? 너 왜 새우 까줬니? 너 왜 그랬어? 너 왜 새우 까줬어?
나도 안 돼. 새우는 사랑이야.
어?
새우는 사랑이야, 근데.
<laughs> 잠깐만.
깻잎은 인정인데 새우는 사랑이야.
아니 깻잎은 이제 왜 새우는 사랑이야?
아, 새우는 사랑이지. 야, 이렇게 직접 이렇게 손을 써가지고 손에 묻혀가면서 새우 깔 때 진짜 엄청 <laughs> 들어봐.
아, 손에.
야, 새우를 깔 때 엄청난 집중력이 필요해.
그거 너가 못 가는 입장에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새우는 사랑이야. 새우는 일단 둘 다 안 된다는 입장이고.
웬일로 통했네?
그니까 롱패딩 논쟁 아세요?
아니, 이것도 모르겠는데.
근데 모르니까 재밌네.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거 듣잖아? 너 대노할지도 몰라. 이거 뛰쳐나갈지도 몰라.
내 여자친구가 내 친구의 지퍼를 올려준다고?
근데 이렇게 막 추워 보이는데 얘가 막 이렇게 낑낑대고 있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에이 이러시는 거지.
와! 나 옆에 두고?
<laughs> 너 옆에 두고.
내가 눈이 이렇게 번뜩 떠져 있는 상황에서 내 눈앞에 이렇게 죽어도 안 된다. 죽어도 안 되지.
아, 근데 솔직히 그거는 그니까
야, 이거 그건 결혼이야. 그거는 이거 이해해줄 수 있다는 사람 입장이 나 이해 안 돼. 와, 진짜 딱 이렇게 가가지고 딱 이렇게 걸어가고 있어. 나 쟤 팔짱 끼고 이렇게 가고 있겠지? 내가 내 친구가 막 이렇게 이러고 있어. 내 여자친구 갑자기 아, 그거 하나 못하냐? 이러고 딱.
<laughs> 왜 자꾸 청춘물 찍는데?
와, 없네. 화가 나네. 죽어도 안 된다.
죽어도 안 돼. 나도 이거 안 돼.
이거는 이런 건 논쟁거리가 왜 생기는 거야?
야, 롱패딩도 안 돼. 그냥 패딩도 안 돼.
<laughs> 쇼팽인도 안 된다.
<laughs> 쇼패딩도 안 돼.
그러니까 안 되지.
쇼패딩 돼?
아우터는 안 돼.
안 되지. 자, 소주 논쟁이라는 게 있어요.
소주 논쟁도 있어? 뭐야 그거는? 근데 일단 여기 상황 잘못된 게 나 같은 경우에 이제 취하질 않아가지고 들어가 잘 일이 없는데.
너는 이제 취해서 방에 아, 자야겠다 이러고 들어갔는데 이제 걔네들은 계속 새벽에 이렇게 짠짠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 둘이 술 마시다가 아주 둘이 잠도 같이 자겠네? 아니, 아주 소파에 둘이 아주 손잡고 잠도 자겠어 아주. 이게 또 명언이 있습니다. 술이 있고 집이 있고 밤이 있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
밤이 있으면
죽어도 안 되지. 너무 이거는 안 된다 생각해요 저는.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는데?
나도 안 돼.
안 된다고 생각해.
안 되지.
다음 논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제 핫도그 논쟁이라는 게 있어요.
세상에 왜 이렇게 논쟁거리가 많은 거야 항상.
세상에 논쟁거리가 너무 많아.
이건 A. 한입 먹고 싶다. 먹을 수도 있지. 한 지금.
근데 봐봐. 상황이 디테일하게 나뉜다고 치자. 야, 나 한 입만 주라.
어.
근데 <laughs> 1번? 그냥 이렇게 먹어. 이건 나도 상관없다고 생각해. 근데 아. <laughs>
아.
야, 케첩 묻었다.
아이고.
아, 정신 확 드네, 그렇게 보니까.
디테일하게 들어가기 전에는 상관없다.
된다. 딱 상황 봤을 때 디테일하게 안 들어가면 나는 괜찮다. 핫도그 먹을 수 있고 통과자 먹을 수 있죠. 그럼 나도 이제 그 친구의 여자친구의 소떡소떡을 뺏어 먹을 수 있는 거지. 넌 어떻게 생각하는데?
난 딱 상황 봤을 때는 나도 상관없다. 먹여주지만 않으면 되지.
근데 약간 그런 상황이야. 친구가 욕심이 많아. 닭꼬치에 막 오뎅에 막 양수에 다 들고 있는데 핫도그 먹고 싶은 거야. 야, 나 핫도그 한 입만 주라. 이랬는데 얘가 잡을 손이 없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먹여줬어.
아, 그러면 바로 낚아채가지고 그냥 다 먹어.
그건.
그냥 먹여주는 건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다음 문제.
다음 논쟁? 이제 외투 논쟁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건 또 이성적으로 보자면은 약간 나 같은 약간 감정에 약간 치우쳐 사는 사람들은 약간 화가 날 수 있지만 여친이 춥대 내가 벗어줄 옷이 없어. 그러면은 뭐 이해해줘야지. 그건 기분이 나빠 참고 가는 거지. 넌 어떻게 생각하는데?
나는 그냥 근데 내가 거기서 그래 이렇게 했으면 뭐 벗어줘도 상관없어.
나
근데 벗어줘서 그 잠바를 네 남자친구가 입었어. 어, 뭐야, 너 냄새 되게 좋다.
야, 향수 어디 갔어? 향수 너무 좋다. 너무 좋은데? 이러면서 이러면 또 달라지지.
그냥 딱 그냥 상황만 봤을 때는 상관없을 것 같아.
이해해줄 수 있다.
그럼 슬리퍼 먼저 하면 돼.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 나 이해가 안 돼.
슬리퍼?
어.
뭔데? 도대체?
샤워를 하지? 샤워를 할 때 슬리퍼, 욕실 슬리퍼가 있잖아. 신고 해, 벗고 해?
신고 하지.
봐봐! <laughs>
슬리퍼 신고 한다고?
어.
벗고 안 돼.
왜?
근데 그게 진짜 완전 나뉘어.
그래?
응.
왜? 왜 나는 이게?
사람들이 근데 서로 이해를 못해.
아니, 봐봐. 들어보세요. 너도 벗고 한다는 입장이야?
아니, 난 신고 하지.
봐봐. 화장실 바닥 개더러워. 진짜 개더럽단 말이야, 화장실 바닥이. 그런 데서 양말 다 벗고 맨발로 이제 이렇게 걸어다녀. 안 찝찝해?
아니, 씻잖아, 그래서.
아, 그니까. 근데.
아, 그러면 아니, 난 근데 욕실 슬리퍼는 바닥에는 물을 안 밟기 위한 용도 아니야?
아니, 봐봐, 너 생각해봐. 욕실 슬리퍼가 이제 젖어도 되는 재질로 만들어진 이유가 샤워를 할 때 신고 해도 돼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
어. 그지. 응.
그치?
아, 그래, 신고 해도 되지.
그건 하지.
근데 욕실 슬리퍼의 원래 용도는 젖은 바닥을 닿지 않기 위해 슬리퍼를 신는 거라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제 봐봐, 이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샤워할 때 슬리퍼를 벗고 하는 사람들은 이제 슬리퍼가 물에 젖는 거에 민감한 사람들이야.
그지.
근데 슬리퍼를 신고 하는 사람들은 이제 그냥 그거 신경 안 쓰고 하는 사람들이지.
맞아. 발에 막 이제 비눗물 있으면은 미끄러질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욕조 같은 데 머리 박아서 뇌출혈 와. 기절해. 집에 아무도 없어. 죽는 거야. 죽고 싶냐?
<laughs> 이게 신고 한다는 것 자체가 다음 사람 배려를 안 하는 거라니까? 내가 샤워를 하고 나왔어.
왜? 어.
막 사방팔방 막 물 바닥이야. 근데 동생이 너 샤워하고 나와서 내가 양치하러 돌아갈게. 슬리퍼를 신었는데 막 기분 확 나가는 거거든, 그거 그냥.
찝찝해.
바로 나와서 그냥 남매 싸움이야.
이거는 또 시청자들 의견을 받아봐야겠네. 이거는 댓글에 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laughs> 모르는 얘기야.
난 솔직히 평생을 신고 했기 때문에 그냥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신고 한 줄 알았어.
나도. 나도.
난 신고하고 있는, 아니, 나 진짜 <laughs> 말도 안 나와.
인정.
신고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 자체가 놀라웠어. 난 평생을 벗고 했기 때문에.
다음.
빨대 구멍 개수.
무조건 두 개지.
진짜?
하나지.
뭐야, 왜 저래? 야, 너는 빨대 빨면 양쪽으로 나오냐?
아니 그렇게 보면 안 되지. 위 아래로 하나 있잖아. 두 개.
아니 그게 이어져.
그게 여기 이어져 있잖아.
구멍 봐. 여기 하나 있지. 그거 두 개. 이렇게 이렇게 두 개지. 길잖아. 원통이지. 구부려. 이렇게 봐. 두 개지.
근데 어쨌든 그게 이어져 있잖아.
아 왜 몰라. 아 몰라. 나 두 개 할 거야. <laughs> 논리 막히면 막 뺏는 거. 아 몰라. 두 개 할 거야.
너 옷에 빵꾸가 뚫렸어?
어.
그럼 앞에서 오면 하나? 둘 이렇게야? <laughs>
아니지. 그건 얇잖아.
얇은 거 관계없다. 막 나가네, 쟤.
진짜 이해 안 돼. 나 논리 진짜 이해가 안 가. 전화 찬스 써도 돼요? 전화 찬스?
저는 써봐, 누구한테?
전화 찬스? 자, 한 명.
엄마한테 전화하고.
엄마.
왜 전화했어?
내가 뭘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빨대가 있잖아. 구멍이 두 개라고 생각해? 하나라고 생각해?
구멍?
어.
두 개.
그지? 왜? 엄마 왜? 이유가 뭐야?
위아래를 있지 않아?
아, 알았어, 고마워.
나는 빨대는 구멍이 두 개라고 생각해.
아, 나. 나도.
빨대는 구멍 위 아래잖아, 구멍이. 빨대는 위 아래니까 구멍이 두 개지.
야, 뭐? 뭐, 긴 뭐? 긴 동그라미?
어? 뭐가?
<laughs>
아, 근데 나 원래 사실 두 개라고 생각했는데 아까 그냥 제가 한 개로.
아니, 나는 그냥 <laughs> 저거 미쳤네.
케이크 논쟁 어때? 아, 알아?
그건 뭔데? 뭔데? 몰카 찍냐? <laughs> 야, 인간은 성의가 있지. 사람이 그거를 그냥 선물해주는 건 그냥 주던가. 예를 들면은 내가 너 생일이라고 티셔츠랑 사주는 거야. 근데 그날따라 내가 입을 티셔츠가 없어. 그 티셔츠 까 입고 가.
입구가.
그 다음에 여름에 더워 땀나. 그 다음에 재호야 티셔츠 어딨어? 했더니 아 잠깐만. 아 내가 오늘 입을 옷이 없어가지고 탕 이거 사이즈 딱 맞지? 자 이거 입고 가. 이거 똑같은 거야. 야 이왕 선물해줄 거면 완전체로 줘야지. 누가 그거를 까가지고 아 배고픈데 한 조각 먹을까? 딱 까가지고 먹고 남은 거 너무 짬처리야?
너는 어떤데 케이크 논쟁? 아, 근데 얘는 기분 안 나쁘다 그랬어.
안 나빠? 너 앞으로 매년 생일 때 내 케이크 한 조각 먹고 내가 내
아니, 이게 기분 나쁠 문제는 아니라는 거지, 나는. 어이는 없지, 얘가 진짜. 정체가 뭐지? 아니, 그 정도로 배고프면 그냥 밥을 먹든가, 왜 내.
그럼 애초에 주질 말던가. 그럴 바에 안 줬으면 좋겠어. 내년 생일 기억해. 아 올해 생일도 기억하고 내년 생일도 기억해. 내가 케이크 한 조각씩 먹어줄 거야. 너도야.
나? 난 말 안 했는데 아직.
응. 아 그래? 너 어떻게 생각하는데?
난 좀 기분 나빠.
케이크 한 입 먹은 케이크 안 받으려고.
나는 살짝 기분 나쁠 것 같아. <laughs> 조심해줘.
아 근데 케이크 진짜 생각해보면 너무 기분 나쁠 것 같아 진짜. 둘, 셋, 넷! 자 오늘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세상에 있는 각종 논쟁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어떠셨죠?
아 솔직히 말하면 저는 웬만한 것들은 다 별 고민 없이 얘기를 했는데 뭐 중간중간 뭐 케이크 논쟁 이런 거는 되게 재밌었던 것 같고요. 되게 채경 씨가 생각보다 저랑 잘 맞으셔서 놀랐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고 오늘 영상도 보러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저는 언젠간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